이제 나의 이야기는 끝났어. 앞으로는 너의 이야기야. 어?
우주의 대다수 영웅의 여정은 신들이 아무렇게나 던진 주사위에 불과해. 하지만 신에게 똑똑히 보여줘. 네 답은 달라졌단 걸. 엠포리어스!
당연하죠. 사랑하는 이 세계를 위해 우리의 손으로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예요. 불을 쫓는다는 건 무언가를 계속 잃어가는 여정이야. 모든 게 바람과 함께 사라진대도 기억은 남게 될 거야.
헛수고라 여긴 모든 것이 여기서 결실을 맺는군.
고독하고도 고된 여정에 마침표를 찍을 때가 됐어요.
응. 서사시의 끝, 삼천만 세월의 빛이 사그라들고 이 순간만을 위해 진정한 여명을 맞이하리.
기계의 왕이시, 제 터무니없는 창조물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계산한 시간, 그 이름은 파멸이죠.
누가 발언권을 줬지, 선배? 잘 봐! 당신이 처리 못한 이 난장판을 후세가 어떻게 마무리 짓는지!
긴장하지 말고 숨 크게 들이마셔.
저 불길한 몸에서는 생명의 기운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빈 껍데기한테 진리 없다고, 그치?
개척의 이름으로 우린 이 오답을 거부하겠어!
수많은 궤적이 하나로 얽혔어.
구세의 염원을 위해! 마침내 실현될 내일을 위해!
은하의 네 번째 순간은 아이언툼의 대관식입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등호의 우측, 지식은 침묵에 빠졌죠. 열세 번의 심장박동 후 그분께서는 우주에 대한 계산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파멸을 유일한 답으로 삼고서요.
내일
내일
내일 봐.
내일
내일 봐.
내일 내일 봐.
아, 기억 속의 풍경이 흐릿해지면 손을 뻗어 만져봐. 응. <laughs> 그럼 다시 마음의 힘이 될 거야. 파트너, 우린 함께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에서 하나만 하면 돼. 이 길고도 슬프고 헛수고에 가까운 이야기에 정말로 따뜻한 결말을 써보는 거야.
불을 쫓는 여정은 결코 파멸이 아니라 감옥을 부수고 나오는 개척이지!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 만들어줘! 나로 다음 게임 서사시를 쓰겠어!
불을 쫓는 운명의 길을 우리가 다시 쓸 거야. 그리고 무별을 품에 안을 거야.
<laughs> 파멸로 파멸을 끝내고 드디어 우리가 함께 모여 앉아 승리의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게 됐네요, 파트너.
좀 더 가까이 와주실래요? 이 온기가 바로 저희가 살아있었다는 증거랍니다. 결연하게 시선은 계속 앞을 향해야 해. 이 화살은 끝이 아니라 희망의 시작이야.
결론은 분명합니다. 누스의 답은 파멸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분은 침묵하며 해답의 책임을 은하에 맡겼죠. 우주는 계속 탐구하고 존속을 위해 몸부림칠 겁니다. 파멸 앞에서 다시 소멸을 마주할지도 모르지만 무별은 언제나 물결을 일으켜 다시 한번 존재를 보듬을 거예요.
난 세상을 되돌아보는 시선이야. 정말 운이 좋았어. 이 인과의 순환 속에서 사람들은 결코 신의 인도에 의존하지 않았지. 그때마다 기적을 써내려간 건 언제나 우리 자신이었어. 빛, 하늘, 바다, 별, 씨앗, 꽃, 새, 희망, 사랑. 이 아름다운 단어들은 내가 맨 처음 상상한 세계였어. 지금까지 난 이 단어들로 엠포리어스의 이야기를 들려줬지. 이제 내일에 관한 마지막 이야기야. 너에게 바치는 이야기.
Once upon a time, morning glow scattered light shone on you and I, and fading poems, frozen rhymes are traces on the breeze, whispers of past reverie. Please let me linger for now, enveloped in your sound. Love on the page, it's the ink our stories penned. No matter how it ends, so do it all again. Oh, stay true, blossom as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tomorrow's highs to tomorrow's life, I'll walk in step beside you. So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lue. And like a melody, sing a song of reverie. Please stay true, cherish your memory. Go with love, your heart's your key as rivers flow, oh, as gardens grow. I hope you bloom in beauty. See you soon after the end of time, in the melody frozen rhyme. Now stay true, blossom as spring renews, dreaming colors every hue, tomorrow's eyes to tomorrow's Ever walking step beside you. Now stay true. The winter's rhyme anew, woven memories your book, and like a melody, sing our reverie. And in our memory, in the end of our journey.